공강시간에 배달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바로 가보죠. 이때 저는 제가 현재 배달을 뛰고 있는 수영구로 가고 있었습니다. 광안동의 한 초밥집에서 음식을 픽업하여 이걸 이제 고객님의 집으로 가져다 드립니다. 아이고, 광안리 해변이랑 광안대교 저한테는 일상입니다. 네, 질리도록 일상이에요. 바로 두 번째 콜을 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다음 콜을 못 잡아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10분을 대기했습니다.
이후 네 번째 콜까지 완료하고 학교로 돌아가는데요. 정확히 1시간 동안 4콜에 14,500원을 벌었습니다. 이때 콜이 별로 많지 않았던 것과 촬영까지 동시에 했다는 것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게 벌었네요. 참고로 저의 일일 최고 수입은 25만원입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적어주세요. 제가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